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경기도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 나와 있습니다. 입주금은 천만 원에 입주 가능한 현장이고요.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어서 주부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구조입니다. 자, 사리역 도보 십 분, 롯데마트도 도보 십 분, 초중고 학세권 다 이 근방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좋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바로 앞에 공원이 있어서 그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현관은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되어 있고요. 밑에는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놓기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설치 중문 되어 있고요. 자, 주방 일단 먼저 한번 볼게요. 주방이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일자형 주방으로 지금 채택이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보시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굉장히 많다고 고객님들이 영상으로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이제 냉장고 자리, 자, 두 대는 충분히 들어가고 그 옆에다가 여기다가 식탁을 딱 놓으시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주방 옆에 베란다 한번 볼게요. 일 등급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자, 수전이 이쪽에 하나, 반대편에 하나, 이렇게 해서 수전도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도 한번 볼게요. 자, 거실 같은 경우 사이즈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비디오폰 컨트롤러 각종 조명 스위치 되어 있고요. 이쪽 같은 경우는 타일을 세로로 배치를 해 놨기 때문에 개방감이 조금 더 있어 보이는 효과가 들기도 합니다. 자, 여기 포세린 타일로 또 시공이 되어 있어서 고급진 감도 있고, 위쪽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 뒤로는 이렇게 실링팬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안방이랑 각 방들 보기 전에 메인 욕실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코너 선반 설치되어 있고 샤워부스, 젠다이 시공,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적인 구성 갖춰져 있고 안방 들어왔습니다. 안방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공원이 바로 보이는 전망입니다. 자, 거실 쪽에도 이렇게 공원이 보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어, 건축주분이 신경을 많이 쓰신 게, 만약에 이쪽에다 붙박이장을 설치하실 때 이쪽에 간격을 좀 많이 벌려놨기 때문에 그 안방 욕실에 통행하실 때 전혀 걸림없이 그냥 통행하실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창, 부부 욕실에 환기창 있고, 자, 수납장, 양변기, 세면대, 거울, 그 위로 샤워기도 되어 있고요. 반대편에 있는 두 번째 방 한번 보러 갈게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약간 좀 각이 져 있습니다. 여기가 코너 땅이기 때문에 약간 이 부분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쪽에도 창문이 굉장히 크게 나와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 싫으신 분들 여기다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은 저 부분, 각이 진 부분 따로 안 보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서 이 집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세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즈 나쁘지 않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실 때 굉장히 좋은 사이즈고요. 침대랑 책상 정도 다 들어갈 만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입주금 천만 원에 방 세 개, 욕실 두 개, 거기다가 역세권 도보 십 분, 그리고 롯데마트도 도보 십 분입니다. 자, 구조 굉장히 잘 나와 있고 막힘이 평생 없을 공원이 보이는 전망. 자, 오늘 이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이처만티비 임부장이었습니다.